할렐루야. 2월 7일 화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우리 휄로쉽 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이 새벽에 몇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휄로쉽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아버지의 뜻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매주 드려지는 공예배, 금요예배, 토요 새벽 예배, 주일 1, 2부 예배, 또 이 새벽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사기 사역을 시작하고 계신 김성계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회 영적 리더십들을 위해 또 지금 같이 팀워크를 맞출 수 있는 우리 목회 스태프들을 찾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좋은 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좀 특별한 기도 제목으로 지금 그 터키 가운데 큰 대지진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 나라 가운데 하나님이 위로함을 주시고 이 어려움과 고통을 인하여 정말 그 땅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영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우리 한 4가지 정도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기는 정말 우리 남가주 휄로쉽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휄로쉽 교회 가운데 하나님 계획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주님 성취하여 주시고 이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사역들이 일어나며 그 계획들이 다 성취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 가운데 드려지는 많은 예배들이 있습니다. 금요 예배, 또 토요 새벽 예배, 주일 1, 2부 예배, 또 줌으로 드려진 새벽 예배 가운데 하나님 동일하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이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며 주님을 만나는 아버지께 영광 되어지는 놀라운 예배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기 사역을 시작하고 계신 우리 김성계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더 영적인 강건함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 정말 이 교회를 이끌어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면에 있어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목회협력위원회 우리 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교회 영적 리더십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 분 한 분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정말 한마음 한뜻 되어 정말 우리가 모든 일들을 잘 아버지 결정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함께 사역할 목회 또 스태프들을 찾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을 예비하여 주시고 보내주셔서 우리가 정말 좋은 팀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우리가 터키를 위해 기도합니다. 터키 땅 가운데 정말 큰 대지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정말 많은 어려움이 그 땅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을 돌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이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서 정말 많은 영혼들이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정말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음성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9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4절 말씀. 오늘 큐티 본문책 찾으셔도 되고요. 본문을 성경책을 찾으셔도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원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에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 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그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와의 만남을 갖게 되는 그 과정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 뭐 주일날 월요일 그 본문을 보면은 사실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통치는 하나님의 직접 통치였습니다. 모세와 같은 영적인 지도자를 세우거나 아니면 그 시대에 합당한 사사들을 세우거나 아니면 지금 오늘 본문과 같이 사무엘 같은 선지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하고 그들이 그 백성이 그 뜻에 합당하게 순종해 나가는 것이 사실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무엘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노쇠하게 되고 또 이 사무엘의 아들들 역시 그 엘리의 아들들처럼 그 행위가 옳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 고대 중근동의 나라들은 사실 다 왕을 세워서 왕정 정치를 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었지만 우리 사무엘상 8장 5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이 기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사무엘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8장 7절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신들을 섬겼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닙니다. 그 당시 애굽의 바로왕이나 그 당시 그 주변의 고대 중근동의 왕들처럼 눈에 보이는 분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전지전능함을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충분히 그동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시기도 하셨고, 홍해를 갈라서 마른 길로 지나가게 하셨고, 광야에서 정말 물 한 방울 없는 곳에서 물을 내셔서 물을 마시게 하셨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매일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여 살리셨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광야 40년 동안 의복이 낡지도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도 않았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께서 물을 끊어지게 하셔서 그 물이 한쪽에 쌓이게 하셔서 그들을 건너가게 하시고 정말 칼 한 번 휘두르지 아니하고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러한 신묘막측한 일들을 그들은 경험하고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뭔가 자신들의 눈에 보일 수 있는 그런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정말 안타까운 하나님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 백성들의 계속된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을 세워주는 대신에 너희가 왕의 제도를 따라야 한다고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왕의 제도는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멍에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왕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더 고달픈 인생길이 열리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우리가 볼 수 있는 왕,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섬길 수 있는 그런 왕을 계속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왕의 제도가 무엇입니까? 백성들은 군대에 징집되어야 하고 왕을 위하여 세금을 내야 하며 그들의 땅을 빼앗겨야 합니다. 또한 왕을 위해 밭을 갈아야 하고 왕의 의식주를 그 모든 백성들이 책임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딸과 아들들이 끌려가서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왕을 세운다는 것은 그 왕의 제도가 무엇이냐면은 쉽게 말해서 모든 백성들이 왕의 종이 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자신들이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응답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8장 18절을 보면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은 그들이 그토록 원했던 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스스로 자멸하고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까지는 이 통일 왕국 시대는 그래도 이스라엘이 괜찮게 큰 무리 없이 잘 지나갔지만 그 이후로 세워지는 왕들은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은 많은 수많은 왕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탄 가운데 이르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되고 그 뒤를 이었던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결국 살아남은 자들은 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역사적인 수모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다면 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비참한 말로를 겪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원했던 그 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던 것으로 말미암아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라기 선지자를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아무런 묵시와 계시도 주시지 아니하시고 침묵하는 시간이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왕을 보내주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33년간의 짧은 인생을 살다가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분 없이는 된 것이 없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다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그 왕으로 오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왕을 다시 한번 버렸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눈에 보이는 왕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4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왕으로 보내셨지만 그들은 그 왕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참된 지혜는요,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이 사실은 참된 지혜인 것입니다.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이스라엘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왕되었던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면서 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들은 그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겼기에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되었고 예수님의 이 왕권이 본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백성들로 말미암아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된 왕이 이방인들에 의해 받아들여지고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흔히 그런 말을 합니다. 인생은 짧다고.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 무엇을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어릴 때 우리가 그런 놀이를 많이 했죠. 어릴 때 동네에서 땅 따먹기 놀이를 하다가 해질녘에 엄마가 밥을 먹으라고 부르면 우리는 손에 쥔 모든 것을 버리고 집으로 가야만 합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어릴 적 놀던 땅 따먹기를 어른이 되어서도 지금 이 시간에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 버리고 가야 할 무의미한 것들을 우리가 쫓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무엇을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왕을 찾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참된 왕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참된 왕을 찾아 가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인생은 짧습니다. 2023년도 벌써 1월 달이 다 지나가고 2월 달이 왔습니다. 신앙생활 하기에 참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우리의 참된 왕을 높여드리고 맞이하기에 좋은 계절이 왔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을 바라보고 나의 삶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고 답답함이 있지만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가 그분을 마음속에 충만하게 모실 때 영적인 따스한 봄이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 또한 우리 남가주 휄로쉽 교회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를 거부했습니다. 또한 그 이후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왕으로 보냈지만 유대인들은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이방 민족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왕으로 섬겨서 지금까지 온 땅에 복음이 충만하게 증거되었고 우리가 이 자리에 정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섬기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왕으로 섬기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도와주시고 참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귀하게 섬길 줄 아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높여드리며 그 하나님의 왕권을 온전하게 세워드릴 수 있는 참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중하고 귀한 것들을 버렸지만 우리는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참된 지혜가 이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